그냥 꾸러기 같아.
초딩이니까.
초딩 같아. 초딩 같아.
내가 왜 이런 애를?
응, 괜찮아.
이것마저 티미의 못 말리는 수호천사 같아.
아, 뭐임? 진짜. 뭐예요?
<laughs> 이런 컵까지.
봤어, 티미? 약간 밀크쉐이크 담아야 되고.
티미 어릴 때 봤어?
우와, 받았네?
뭐야, 받았어?
우와.
아, 좋겠다. 나 줘.
싫어.
나 줘.
진짜.
아니, 내가 진짜 어렸을 때 티미의 못 말리는 수호천사 진짜 많이 봤거든.
아직 다들 안 들어오셨구나. 잠깐만, 채팅이 안 나오는가? 아, 나오세요.
진짜 겁나 많이 봤는데 아빠가 맨날 보지 말라고.
안녕하세요.
왜 저런 정신병 같은 만화 보냐면서.
그래가지고 왜 이렇게 익숙하지 하면서
아니. 네, 뿌인 소개해드릴게요. 뿌인 옆으로 나오세요.
너무 예쁘다.
뿌인.
쟤 왜 잘 어울리냐?
잘 어울려.
그 머리 보여줘봐요. 저보다 훨씬.
만들었어요.
바보 같고 귀엽다.
안녕하세요.
뭐?
바보 같고 귀엽다.
야, 고마워. 알아.
지금 여기 일산 킨텍스에서 웹툰페어 하고 있는데 오늘 그 티미의 못말리는 수호천사라고 저 어릴 때 보던 만화 코스프레를 했어요.
나도 알아. 좋아요 한 번밖에 안 눌러.
귀여워.
눈썹 대박임.
진짜 귀여워. 진짜 잘 어울려.
리나, 네? 나 혹시 립 한 번만 그냥 빨리.
다들 뭐 하세요? 행사 못 오신 분들.
근데 나는 알아보는 사람이 없어.
네 캐릭터? 나도 애니 보면서 이 캐릭터를 본 적이 없어.
베로니카를 아는 사람이 있기는 할까?
와, 근데 아까 메이크업 할 때는 채팅 되게 많이 올라왔는데
인사 봤어?
아까도 어떤 사람들이 지나가는데 티미랑 티미 여자친구 있는데 뒤에 뭐지?
시험 공부 때려치우고 달려왔다고.
이러는 거임. 나보고.
근데 쟤 누구야?
아, 하긴 시험 기간이긴 해. 시험 기간이긴 한데 제가
뭐 하는 애야?
얘 좋아해.
소원 거둬드리겠습니다.
고마워.
내가.
아, 짝사랑.
당신의 시험은 100점, 400점 만들어.
짝사랑이 있는데 약간 얘가 좀 성격이 좀 지랄 맞아가지고
잘 어울려. 아,
얘는 티미 보고
점심 먹었냐고요?
언니는 알아.
아니 내가 누군지 모르겠대.
나 애호가였다니까?
아점 먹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점.
근데 난 얘 되게 좋아했어.
근데
목소리 너무 안 들린다고요? 죄송해요.
겁나 열심히 봤는데 얘가 누군지 모른대.
최대한 열심히 들어보세요.
언니 내가 안 되고 있어.
왜냐하면 목소리를 말하려고 앞으로 가면 얼굴이 너무 부담스러울 거야.
얘만 안 나왔어. 내가 보던 화 중에. 진짜 너만 안 나왔어. 나 이거
아니, 이거 눈썹 검색해보라니까요? 코스모는 진짜 이 눈썹이라니까?
<laughs>
억울! 너무 귀여워. 진짜. 난 똑같이 했을 뿐.
배고파. 나 엄청 배고파. 밥 안 먹었어?
밥 먹어.
내가 진짜 그 말하는데 눈썹이 아예 얇고 없는 애들보다 눈썹이 짙은 게 훨씬
근데 우리 금방 가야 돼가지고.
어, 어디 가는 거야?
낫습니다. 사진 찍으면 눈썹만 보여도 그게 낫지.
오늘 해?
비틀주스 같은.
금요일 아니었어?
비틀주스.
비틀주스.
예.
어제 밤샜어. 짐 싸느라고.
오늘 왜 이사를 오늘 해?
예. 네, 눈알이랑
오늘 아니면 내일 할걸?
우리
약간 미국 애니
나도 궁금해.
죽어야 돼.
이런 이런.
금방이야?
우리 그냥 죽을 건데?
두껍 두껍 하고 울어보라고요? 두꺼비 같아요 그렇게?
몰라, 황당했네.
두껍 두껍.
애들 이사 오늘 아니면 내일 한다잖아.
우리 오늘 이사해.
행사인데. 근데 왜 행사를 어떻게
아유, 저는 그 정도는 아닙니다.
증거가 잡혀 있으니까? 어제 밤새면서 했어.
난 밤샜어.
킹받게 생겼대. 저 킹이니까요.
저 사람 잤어.
아, 죄송합니다.
난 2시간.
진짜 난 7시간.
그럼 죽어.
코스모 뚱뚱이가 또 괴롭혔어.
내가 나보고 죽으래.
코스모!
뚱뚱이가 또 괴롭혔어.
혼내줘, 뚱뚱이를.
근데 내가 오늘따라
저쪽이가 또 괴롭히다.
뚱뚱이를 없애줘.
눈이 좀 많이 아프다 했더니 안 자서 그런가 봐.
아, 이거 꺼야겠다.
나 지금 눈 겁나 아파.
자, 응.
코스모 완다는 어디 있는 거야? 완다 여기 있어요. 완다. 완다. 약간 뭔가 비밀을 들킨 것 같은 느낌이야. 빨간 약.
어머. 방금 건 못 본 것이.
카메라 사이에서
혹시 못 본 것이.
티미는 지금 앞에서 셀카 찍는 중.
셀카 찍는 중. 셀카 찍다가 부끄러워서 우참하는 중.
자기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웃자마는 중.
귀여워.
딸내미 어딨나요? 아, 팡이요.
팡이 없어.
팡 지금 임신 중.
여기 합성. 오케이.
아직 안 해.
아직 여기.
아직 안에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배가 나온 거 아닙니까?
아, 오케이. 아직 안에 있어.
아니, 아까 메이크업 할 때도 악플 다신 분 쉐딩해도 코가 한 바가지라뇨. 제가 물론 이게 점 때문에 나 점 되게 욕심냅니다.
완전 재밌네?
이게 점이 양쪽에 있어서 팔 쳐본다.
되게 피어싱 한 것 같지, 이렇게 나는.
아, 그래? 아, 그런 말도 많이.
어.
최대한 깎았어요, 최대한.
근데 나 얘 준비하다가 봤는데 얘랑 트릭시랑 엮어보는 거 계속
왕관을 뜯어버리고 싶다니. 아, 가지고 싶다니 이거죠? 너무 난폭하신데요?
과격한 사랑.
과격하다.
저 인사하고 싶어요.
아, 좋아요.
그럴만해.
얘가 트릭시를 너무 약간
자, 비키.
그러니까 제가 인기 1위고 얘가 인기 2위니까 너무 약간 친구인데 언젠가는 이겨먹어야지 하다가 아예 그냥
근데 이 정도면은 괴롭힘 당하는 게 포상 아닐까?
벌써
트릭시가 되기로 결심해.
근데 오늘 코스 진짜 마음에 들어, 근데. 마음에 들긴 해.
그래서 맨날 트릭시 가발 뒤집어 쓰고 트릭시라고 부르라고 협박.
잘 어울려.
귀여워. 맞아요. 여기 있는 사람들 저보다 <laughs> 이거 초록이 들어가고 주황이 나오라는데.
아, 발 아파. 너무 높아. 원래 이렇게 좋은 알잖아.
나 초록인데. 아, 맞네.
나도 초록인데. 언니 초록인데.
지금 뭐 먹는 건 다른 분들은 먹었는데 저는
아, 있는데 파란색이 없네. 내가 해줘야겠다.
뭔지 알겠.
너 스위티 요정 같아.
여러분, 이 채널의 주인은 저예요. 물론 다른 분들이 같이 나올 수는 있지만 저를 들어가라고 하지 마세요. 속상하단 말이야. 코스모 알아보시는 분 있다. 아니 근데 누가 봐도 코스모임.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춤춰.
눈썹이 아침보다 더 네모가 된 것 같아요. 그거 조금 더 칠했어요.
이렇게 다들 행사를 안 왔냐? 뭐야, 안 돼. 뭐야, 이거 내가 안 해.
나름 오늘 아니야.
그냥 플랜이 기억 안 나.
아, 그러면 진짜 슬플 거야.
<laughs> 너는 애초에 만날
여기. 근데 지금 안 나오고 있는 건가?
눌러야겠다. 12월 석호는 잘 모르겠어요.
거기는 불편해서 안 꼈어.
아직 미정이에요.
왜?
외국인인가?
이걸로 뭐 할 게 많아.
외국인? Hi!
앞에 한 번만, 뒤에 한 번만 봐줘요.
Do you know me?
Yes, Cosmo.
TV odd parents.
Yeah.
Yes.
Yes, yeah, very good parents.
Oh, thank you.
Oh, you're so pretty.
뭐야? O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와, 대박.
Oh, thank you, thank you.
역시 미애니.
Have a nice day.
역시 미애니.
<laughs>
나도 팀코 같은 애기 잘.
아, 독보적인 눈썹이라는 거 보고 별로 안 진한데 생각했는데 봐봐요.
아니 왜 심심해 나.
옆에 있는 분이랑 눈썹 비교해드림.
나도 심심해.
<laughs>
혹시 셀카 찍을 수 한다님 아까 전에
아,
잠깐만, 눈썹 비교해, 눈썹.
아까 팀코이터에서 열심히 찾고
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
있었어요.
아, 이거 단체로 사진 찍고 싶다고 하시는데.
안녕하세요. 아, 그래요?
아, 그래? 아, 그냥 요렇게만
어떡하지?
어, 맞네요. 어떡하지?
해가지고 같이 괜찮을까요?
일단은 안녕하세요, 맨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아, 그래요? 그래?
아니요, 아니요, 잠깐만요.
아, 아니에요. 죄송해요.
입술색은 얘가 만화 캐릭터라서 일부러 책을 안 했어요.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 뒤 가려야 되는데 뒤에 분들 나오면 안 돼가지고.
아, 그래요? 아, 아니.
잠깐 조르디 보고 있어봐.
아, 나중에 다시 올게요.
잠깐만. 어떡하지?
이렇게 세워놓.
아, 야, 막, 야, 어떻게 이렇게 잠깐만.
아, 렌즈만.
야, 너 보면 잠시만 기다려봐, 잠시만. 잠시만. 개웃기. 아, 우리 마법 몽둥이. 여러분, 미안해. 조금만 더 기다려줘. 사진 요청이 왔어.
아, 앉아있어. 고맙습니다. 와, 다시 복귀. <laughs> 아, 근데 우리 장르 너무 귀엽긴 해.
많이 많이 so cutie하지 나도.
나로 언니 갔어? 아, 나로 언니래. 나니 언니.
아, 외국인 반응이 너무 웃기다. 안녕하세요.
마이크가 빠지셔가지고, 예, 예, 그 안쪽에. 네.
미안해요, 여러분. 사진 요청이 왔어요. 저희 장르를 너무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와가지고. 주황머리 비키예요. 이슬인 줄 알았네.
What?
<laughs> 아, 근데 약간 비슷한 느낌이긴 하다.
What?
꼬부기만 들고 있으면 약간 착각할 수도 있겠어. 티미를 들고 있자, 차라리. <laughs> 네.
티미가 티미 where?
아, 근데 약간 티미 인형 같은 거 있으면 사서 들고 다녀도 귀엽겠다.
없어요.
괴롭히는 거잖아. 다들 뭐 하세요? 아, 최애가 비키셨네. 최애가 비키셨네. 언어 유희. <laughs> 최애가 비키셨네. 이게 깻잎이 아니라요. 깻잎머리라뇨.
마이크 오셨는데. 아, 네. 아, 네.
공부하고 있구나. 잠깐만, 검토를 위해 보류된 메시지를 얼마나 심했으면 <laughs> 검토가 돼.
와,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마.
오, 뭐야. 악플 보고 뭐라 하시는 분들.
아.
갈비탕 먹으신 분, 뭐 팬아트 그리시는 분, 시험 이틀 남으신 분. 우리는 완전 늙은이라 시험 안 봐도 되는데.
안 먹으면 되지롱.
아, 근데 우리 팀원들 약간 보여주고 싶긴 하다. 다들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laughs> 아, 저희 애들이 성장기여서요.
다 먹을 거잖아.
많이 먹어야 돼요.
많이 먹어야 될 때지.
근데 벌써 2시 반이다. 이따가 틱톡 찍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예. 이러면 약간 피부가 너무 왜 사진 많이 못 찍었어요. 사실 더 찍어야 되는데. My queen! Queen! 안녕하세요, 성원님. 뒷군 잘 돼가고 있나요? 저 이걸로 MC 시켜주세요. 잘할 자신 있어요. <laughs> 아니, 이거는 이게 작은 거예요. 얼굴이 큰 게 아니고 이게 작은 거예요. 아, 네, 봐봐.
베로니카도 보여드려.
네, 베로니카.
여기.
자, 나오실래요? 큐티.
귀엽다. 근데 우리 있으니까 알아보지.
우리 있으면
이제 요정 날개 깜찍하죠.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아, 그러면은 애가 날개 오면은 그 나한테 그 주소로 보내주거나 할 수 있어.
아, 됐냐고요. 안 돼요. 아니, 일단 언니가 이걸 가져가. 그럼 내가 내 사람 가져가.
그러네.
어, 그렇게.
오케이. 뭐? 그러니까 지금 에르가 시킨 게 두 개인데 하나가 안 왔잖아.
하나 누락됐잖아.
아까 화면 아예 안 나온 게 제일 이뻤던 것 같다고요? 그럼 보지 마세요. 나가세요. 제 소원은 당신 나가는 거예요.
나가.
나가세요. 눈썹은 그 뭐지? 컬러 팔레트에 있는 검은색 섀도우로 꼼꼼하게 칠했습니다. 아니 이게 자꾸 기울어져. 이거를 차단을 해야 되나? 왜 이렇게 악플이 많이 달리지? 아, 어떤 코스인지 가볍게 소개 부탁드릴까요? 네. 저는 티미의 못말리는 수호천사에 코스모라는 수호천사를 했습니다. 여기 지금 킨텍스예요. 일단은 삭제 하나 할게요. 아, 맞아요. 앞니가 팀이고, 그래서 데코는 아마 못 올 것 같아요.
뭐?
일단은 지금 아니 자꾸
진짜 침대 풀면 나 자만추.
뒤에 소고기 초밥 맛있었어요.
근데 나 약간 사람 얼굴도 잘 안 따라가지고.
나도 나름 요즘 살 열심히 빼고 있는데 너무 그렇게 막말하시면은 제가 너무 속상해요. 좋은 말 해주세요. 제 외모가 이렇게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게 아니에요. 제가 장르를 되게 이런 장르를 하는 걸 좋아해서
근데 이거 나이트잖아요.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다들 고마워요. 근데 슬슬 이제 팀 그 분들이랑 영상도 찍고 뭐 사진도 찍어야 돼가지고 다음에 또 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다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사해주세요. 들어와서.
완다 먼저 완다.
완다 먼저. 예. 릴레이야, 릴레이. 안녕. 안 돼, 방금 그러는. 행사가 시간이 있어서 어쩔 수 없습니다. 운동하고 있고요. 아, 너무 뭐라 하지 마시고 복 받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